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자켓은 오래전에 구매해서 현재 새 상품으로는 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번에 누마레 공식 계정에서 이번 연도에 발매할 AW 피팅 사진과 제작하고 있는 세부적인 디테일에 대해서 사진을 올렸습니다. 근데 올린 사진을 보고 이번 AW를 주목해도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일부가 될 수 있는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자 하는 의미를 담은 서울에서 런칭한 국내 브랜드 누마레입니다. 이 자켓은 22 AW Garments Dyed 컬렉션에서 선보인 자켓입니다. 일단 이 자켓의 묘미는 washing된 색감, 소재와 핏이라고 생각합니다. 블랙 색상임에도 보시다시피 빛을 받으면 washing되면서 생긴 빛바랜 듯한 올리브 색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또 이 소재가 주는 빈티지한 텍스처감과 각 잡혀 묵직하게 떨어지는 crop한 핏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소매가 약간의 사선으로 포개지듯이 잠궈지고 두껍게 덧대어진 듯한 cuffs 디테일이 있습니다. 다른 부위에 비해 소매가 묵직하고 안쪽으로 덧대어져 있어 겉으로 보았을 때 두께나 덧대어진 굴곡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런 디테일들 덕분에 팔부터 소매까지의 라인이 맵시 있게 떨어지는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소매를 대충 접어 올려 러프한 실루엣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깃부분과 넥라인에 디테일이 있습니다. 깃부분이 여기서 끝나고 여미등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데 별거 아닌 듯하지만 풀어 헤쳤을 때도 잠궜을 때도 과하지 않은 매력적인 디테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또 양옆에 주머니가 있는데 앞에서 봤을 때 티가 나지 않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함을 돋보이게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전체적인 디테일들이 일반 자켓과는 다른 무드를 선사하는 듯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입은 사이즈는 엑스라지이며 품이 여유로우면서 crop해 이쁜 핏을 보여줍니다. 이번 AW에도 핏감이나 사이즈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탄탄하고 거칠어 보이는 재질과 살짝 묵직한 무게감이 있지만 의외로 안가방 모두 부드럽습니다. 양 사이드엔 지갑 정도 들어갈 포켓이 있고 등판에 심플하지만 매력적인 박음질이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안쪽에도 귀엽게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퀄리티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들고 입으면서 점점 aging되는 멋있는 자켓이고 내구도 또한 정말 튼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품은 핏과 디자인 자체는 미니멀한 듯하지만 washing된 재질과 색감이 빈티지해 여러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자켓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블랙 trucker 자켓을 구하려고 정말 오바를 조금 보태자면 대한민국에서 구할 수 있는 웬만한 trucker 자켓을 다 봤는데 눈에 들어왔던 제품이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모이프의 trucker 자켓과 이 누마레 자켓이었는데 두 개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해서 정말 많은 고민을 거친 후 이 누마레가 제가 좀 더 원하는 그 빈티지함이 좀 더 가깝지 않나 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유행 타는 스타일도 아니고 오래 입을 생각으로 좋은 거 하나 사자 라는 마인드였지만 그 당시 제 기준에도 정말 비싸서 오버했나 싶었죠. 하지만 매년 봄, 가을마다 입고 다니면서 괜한 걱정이었다 싶었습니다. 이번 연도에 발매한 AW에 대해 참고가 되셨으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직 언제 발매하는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지만 이 자켓이 마음에 드셨다면 제 기준 가격대가 조금 있다고 생각하는 브랜드라 기를 모으고 계시다가 발매를 한다면 한 번쯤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리뷰 콘텐츠 말고도 좀 더 다양한 방향성의 콘텐츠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